짠! 맛집 인정?
인정.
성시경도 유튜브 하거든?
응,
먹을 텐데라고?
응.
거기서 먹었던 데야. 성시경이 극찬했던 곳. 어, 오늘 손님 없네? 늦은 시간에 와서 그런가 보다. 감사합니다.
시간이 많이 걸려요.
맛있겠지? 이 애가 진짜 맛있어. 짠! 이게 진짜 대박이야.
막걸리 뭐 직병 없다고.
원래 근데 아구탕 먹을 때 애 안 넣어주지 않아?
안 넣어주지?
그니까. 크림 같아, 크림. 양이 진짜 많아.
음, 양 많다.
그니까 미나리가 많은 게 아니라 이 아구 자체가 많아.
살도 진짜 퉁치는 게 나을 수 있을 것 같아.
음, 살도 꽉 차있고.
어, 그러네.
이 집은 진짜 괜찮은 집이야.
맛집 인정?
인정.